또 하루가 시작되는구나.
왜 맨날 늦는 거야, 나?
기다려요, 기사님! 제발! 이건 생존 게임이야고.
왜? 나만 인식 안 해?
조용히. 아무도 나를 보지 못하게.
아! 커피님, 아니 왜 이러세요? 삼 초만 눈 감았다 뛰면.
네, 지금요. 아! 제가요.
여, 여기는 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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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페이지가 그래? 할 수 있다. 점심. 넌 내 행복의 전부야. 팀? 팀장님?
오늘 안에 부탁해.
오늘, 오늘요?
손이, 손이 모자라요.
퇴근! 넌 왜 이렇게 멀까?
홍! 또! 뭐야?
같이 하면 돼. 좋아.
해보자.
해보자.
예! 끝까지 간다! 끝, 끝! 퇴근이다!
살았다. 또 하루 버텼다. 음. 그래. 집이 최고다.
이제 진짜 힐링 시간이다! 삼겹살님, 준비됐나요? 지글지글! 이 소리, 오늘 고생한 것 다 풀린다! 아, 이 한 입이면 세상 다시 살겠네. 응?
아, 비누 눈에 들어갔어. 우와.